나는 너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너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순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
하나, 둘, 셋!
나는 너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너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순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
홍성화 가수님 앵콜곡 나갑니다. 춤을 추어요.
같이 춤추세요.
함께 춤을 추어요. 행복한 춤을 추어요. 멀리 사라진 날은 이대로 잊어버려야 해요. 당신의 검은 머리에 어느새 하얀 꽃 피고 당신의 웃음 속에 눈물 자국이 있어요. 함께 춤을 추어요. 행복한 춤을 추어요. 잊어버려요 당신의 슬픈 이야기들을. 당신의 검은 머리에 어느새 하얀 꽃 피고 당신의 웃음 속에 눈물 자국이 있어요. 함께 춤을 추어요. 행복한 춤을 추어요. 잊어버려요 당신의 슬픈 이야기들을. 함께 춤을 추어요. 행복한 춤을 추어요. 잊어버려요 당신의 슬픈 이야기들을.
우리 홍성아 가수님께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행운권 추첨이 있겠는데요. 우리 하모니뮤직 예술단 회장님께서 자, 두 장 뽑아주시고, 네, 그리고 우리 총무님 두 장, 두 장 부탁드립니다. 우리 총무님, 우리 총무님.
예, 십일 번 나왔습니다.
자, 십일 번, 십일 번. 어르신들 십일 번 나왔습니다. 없으면 패스합니다. 없죠?
예, 삼십이 번,
삼십이 번. 삼십이 번 어르신 없으세요? 패스합니다. 없으세요? 패스합니다.
십 번.
자, 십 번. 어르신 십 번. 우리 회장님 손 똥손. 아, 안 뽑아, 안 뽑아주네. 자, 우리 우리 사무국장님 나와주세요. 두 장 뽑아주세요. 우리 사무국장님. 칠 번. 행운의 숫자 칠 번. 칠 번. 아유, 우리 어르신들 짜장면 먹고 집에 가셨구나. 자, 이십오 번. 오, 나와주세요, 어르신. 나와주세요. 이십오 번 어르신 나와주세요. 우리 사무국장님 하나 더 뽑아주세요. 우리 사무국장님. 총무님 안 보이십니다. 자. 어마, 진짜 십사 번 나왔어요. 십사 번, 십사 번, 십사 번. 자, 십사 번. 우리 어르신 건강하시라고 좋은 신발 드립니다. 좋은 신발 드립니다. 자, 이 자리를 우리 행복 나눔 효잔치 제일 회 우리 이 자리를 만들어주신 하모니뮤직예술단 회장님 조광현 회장님, 그리고 조이식 부회장님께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자, 우리 수석 부회장님 왜 그 구석에 숨으셔서 얼굴이 안 나와? 에이, 얼굴 좀 이렇게 비춰야지. 자, 다음은 장영주 가수님 어디 계시나요? 우후!